오늘 이 크락션은 패배의 쓴잔을 마셨습니다. <laughs> 아이씨, 아 죽겠다. 아이고, 반갑습니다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스케이크 사왔습니까? 아이고, 또 윌도 사왔습니까? 아이고, 감사합니다. 도라에몽 선생님. 안녕하세요, 크락션입니다. 휴게소 잠깐 왔는데 제 친구 그때 오토바이 영상 보시면 잠깐 등장했던 도라에몽입니다. 도라에몽. 아, 좀 또라이 기질이 있는 친구인데 이 친구가 좀 내한테 좀 뭐 좀 필요하다 해서 잠깐 휴게소 좀 만나자 하더라고. 뭘 필요하느냐. 그리고 또 저도 오늘 그 필요로 한 그 녀석을 좀 쓸 때가 있어요. 그 영상을 오늘 한번 찍어 보려고 잠시 휴게소 내려서 카메라 열었습니다. 일단 한번 보실게요. 아, 또 일부러 그 편의점 가갖고 또 아이스케이크 사왔네. 오늘 또 도라에몽이. 아, 시원하다. 아이고, 도라에몽 빵 터지하고 웃고 난리 났습니다 지금. 아이고, 좀 어색해갖고 카메라 막 들이대고 함께네. 어색해갖고 우짤 모르네. 그래갖고 뭐 이 방송국 뭐, 뭐 출연도 되겠습니까? 이보세요. 우리 친구 이 도라에몽 차는 똑같은 내 그 프리마 제니도 오돈 프리마 이천십이 년식 차거든요. 차 진짜 깨끗합니다. 이 보이소? 이 말이 되나? 이 보세요. 와, 이 안은 거짓말 하나 안 보태고 닦아조집니다. 휴게소에 올 때마다 걸레 딱 두 개 빨아가지고 맨날 이렇게 닦는데 이, 이 날파리 묻은 게 없어요. 이 설정 아닙니다. 이 보세요. 차 티끌, 티끌이 없어. 티끌이. 이거 이런데 뭐 날파리 뒤지고 이런 게 없어. 제 차 잠깐 보여드릴까? 자, 이 보세요. 막, 막 얼룩도 있고 와이퍼 자국 그대로 있고 날파리 음 뒤진 것들 막 겁나 붙어 있고 막 이 새똥도 막 묻어 있고.
근데 이 친구는 깨끗해. 항상 보면 깨끗해. 물론 이 친구가 운전을 잘 못해갖고 이 살들이 박아갖고 이런 거 깨끗한 건 있어. 이런 거 맨날 교, 교환을 해. 일 년에 한 번씩 교환하지. 농담이고 진짜 항상 이렇게 깨끗하게 닦더라고. 우리는 솔직히 귀찮아갖고 안 되겠던데. 아, 대단하긴 대단하다 니도. 이렇게 관리를 해야 됩니다 진짜로. 크락션 관리 잘합니다 하고 이게 아닙니다. 이 친구 진짜 관리 잘하더라고. 보면 항상 보면 내가 느끼는 긴데 너무 깨끗하게 관리를 하더라고. 근데 오늘 카메라 켠 건 뭐 다른 이유가 아니고, 이 한번 보세요. 우리 흔히 차 문짝 이거 쫄대라 하잖아요. 쫄대. 쫄대. 짐, 뭐 카고차들 짐 상차하다 보면 이 볼트 있죠. 볼트 너트가 연결되는데 이 애들이 다 떨어져 나가버려. 이런 거 보이죠? 이런 거. 이게 지금 볼트 떨어진 게 몇 개 있다 하거든요. 근데 이 도라에몽은 왜 이 크락션을 만나자 했을까요? 예, 바로 제가 저 볼트 부속을 좀 많이 갖고 있거든요. 제 쳐다보면 빽빽이 쫄대 얘가 떨어지는 게 많아. 뒤에 이것도 막, 아, 제가 막 이래가 댕깁니다 지금 운전을. 와, 이게 뭐 되는 겁니까 이게. 우리가 짐을 상차할 때 험한 짐을 뭐 상차하다 보면 이런 거 볼트 막 다 깨져버려. 볼트 교환하고 쫄대 제대로 이제 좀 정리 좀 하려고 카메라 켰습니다. 제가 이렇게 미리 꺼내놨거든요. 이렇게 보면 아, 많이 없다 용아. 아, 다 섞고 다 섞고 많이 없네.
두 개만 주라, 두 개만. 두 개만 주라. 두 개, 두 개도 안 되나?
두 개는 되지.
두 개만 주라.
와, 다 섞었나? 그 많던 걸. 야, 우리 도라에몽한테 줄 게 많이 없습니다. 제 거 지금 붙이려고 하면 자, 그래서 내게 한 세 개, 넷 다 여섯 개 하고, 아, 네 개는 줄 수 있겠다.
어, 네 개면 충분하다.
네 개 하고, 이거, 어, 너트 네 개 하고, 와샤 있어야 되거든. 와샤 네 개.
아, 좀 사야 되겠다. 이게 실제 차량 부속 가게 가면 이거 뭐 한 세트 똑같습니다. 이렇게 한 세트 해가지고 뭐 택배하기 뭐 천 몇백 원, 뭐 천 원 가까이 달라 하더라고. 말도 안 되죠. 근데 공구상가 볼트 가게 가서 이거 똑같은 거 이렇게 달락하면 이 세트로 뭐 한 엄청나게 많이 줘요. 무게로 달아서 팔기 때문에 많이 준다는 기준을 제가 뭐 말로 뭐 표현을 못 하겠지만 한, 한 묶음 줍니다. 한 묶음 이만큼 쓸 만큼. 그거에 본들 한 만 몇천 원, 만 한 이삼천 원 하면 막 이 차 폐차할 때까지 뭐 쓸 정도로 주거든요. 저도 다른 친구들하고 다른 뭐 형님들 많이 나눠줘서 지금 남은 게 많이 없네. 자기 적재함에 이 볼트 이게 깨져가 있는 사람들 차량 부속가게 절대 사지 말고 뭐 이 자기 딱 보면 알잖아요. 이거 사이즈 뽀사진 거 들고 가서 공구상가 너트집 가서 구매하면 굉장히 싸게 구매합니다. 아시겠죠? 일단 우리 친구 도라에몽 네 개만 오늘 챙겨줘야 되겠다. 아. 일단 볼트 부숴 가지고 제 차 일단 뽀사진 볼트들 좀 교환 좀 해볼게요. 한 개 빠졌습니다. 이게 볼트가 지금 쪄들어갖고 잘 안 빠지네. 오케이, 두 번째 숨기 빠지고 이거는 그냥 빠지겠다. 오케이, 이 대가리 있죠? 이거는 그냥 아, 이거 안 빠지네. 네. 와샤 한 개 걸고 볼트 딱 끼우고 이 구멍에 맞춰서 잠가는데 이 보세요. 지금 같이 돌고 있거든. 꽉 잡아줍니다. 잡혔어요. 못 돌게 힘을 좀 주고, 그렇지. 힘을 좀 주고, 그렇지. 힘을 좀 주고.
야, 스톱! 야, 야, 승수야, 쫄대. 쫄대 붙이고 해야지. 야.
아씨,
다시. 풀어야 된다.
아, 항상 우리가 인생을 살다 보면 우리 뭐 엔지 아닌 엔지가 다 나옵니다. 이게 제가 이런 이런 거 다, 다 썩었, 다 삭았어. 아이고, 이것도 뭐 이빨을 가와야 되겠네. 이 넣어주고 얘를 쪼을 때 힘 조절을 잘해야지. 너무 세게 쪼한다고, 이거 뭐 세게 고정한다고 너무 세게 빡 쪼아버리면 볼트가 팍 부서집니다. 이 볼트가 아무 힘이 없어요. 후라이로 이 볼트 딱 잡아주고, 이걸 또 안 잠갔다. 와, 씨, 이건 대머리다. 이거 와 이라노. 아, 씨, 개머구리 개머구리. 이래 촬영한다고.
전체 해라, 전체.
아이씨. 야, 안 걸리겠는데. 걸리겠나? 아, 이거 안 걸린다.
다음에 보드 좀 긴 거 사야 되겠네.
보드를 원래 긴 거 샀는데 없더라고, 긴 게.
음.
다음 사러 갔을 때. 아이씨. 야, 이러면 되는데. 아이씨. 안 되겠다, 안 되겠다. 이 정도 볼트를 그때 샀는데 이게 너무 딱 맞더라고. 이 정도 길이는 돼야 될 것 같습니다. 지금 이게 정상적인 이 문짝이 아니고 문짝이들이 조금씩 벌어지고 안으로 밀려 들어가고 뭐 그런 상태이기 때문에 정상적으로 안 걸리네요. 정상적이었을 때는 이게 충분히 들어갔거든요. 근데 문짝 자체가 바르지 않고 이게 온폭 들어가기도 하고 하니까 이게 안 맞아. 지금 이 정도 사이즈가 돼야 돼.
아, 이 땀 보이십니까? 와, 죽겠습니다. 이거 우리 우리 용팔 용팔 씨한테 오늘 이거 뭐 뭔가 이 또 영상 같이 또 한번 보여주려고 하다가 이 뭔 개망신입니까 이게. 아, 이거는 제가 차후에 뭐 시일 내에 이 볼트 좀 긴 걸로 사가지고 구매해서 다시 여러분들께 이거 이런 거 고정하고 또 중간중간 보면 상태 안 좋은 볼트들이 몇 개 있거든요. 그 영상을 다시 찍어 보여드리겠습니다. 오늘 이 크락션은 패배의 쓴잔을 마셨습니다. 여러분, 이 더운 날씨에 물 많이 드시고 말 안 해도 다 알죠? 안전운전. <laughs> 아이씨, 아 죽겠다. 도라에몽 출발하자 빨리.